도전 정신을 계속 푸시하는, 이 정도로 만족하면 안 된다. 더 할 수 있다. 우리는 한 세트 더 가야 된다. 하나 더. 자, 두 개만 더 할게요. 더 올리세요. 드세요. 이렇게 푸시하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신다. 경험했던 선생님들이 어떤 성향이 나랑 맞았는지. 저희 고객분들에게 대부분 오시는 분들이 문제를 겪은 다음에 오시는 상황이 저희는 좀 더 많습니다. 일반 헬스장은 필요성을 못 느꼈다. 어떤 필요성을 못 느꼈냐? 이 통증이 어디 가야 되는가? 뭐 누구나 다 있는 통증 아닌가? 그러니까 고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에 대한 생각을 아예 해본 적이 없다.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불편함 정도지, 아파서 내가 걸을 수 없다, 아니면 뭐 호흡할 수 없다, 뭐 팔을 아예 들 수가 없다, 이런 단계가 아니신 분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그런 상황을 마주하게 되시더라고요. 그럼 그때 뭐 병원에 갔을 때 조치가 만족스럽게 되지 않는다. 그러면 운동해야 되나? 운동하려고 하니까 헬스장을 떠올리면 어제 말씀하신 분은 무섭다. 주변 의식이 너무 많이 되더라. 그래서 어떤 게 의식이 되냐? 저렇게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 내가 들어가서 방해되는 건 아닐까? 그리고 나를 어떻게 볼까? 그런 걸 되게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잘 공감을 못했던 영역이긴 합니다. 그냥 가서 하면 되지였는데 이미 문제가 발생하신 분들은 그런 성향이 아니신 분들이 좀 더 있는 것 같더라. 결국은 이 성향이 어떤 성향이 그게 잘 안 될까라는 것도 고민을 이제 좀 해봤는데, 아, 이게 운동이 그, 그래서 취미생활이다. 그림 그리는 걸 내가 해보고 싶어 라는 마음이 들어서 그림을 그려. 내가 생각하는 그림이 있는데 아, 뭔가 잘 안 돼. 그러면 그 뭐 하겠어요? 뭐 붓도 바꿔보고 뭐 잉크나 뭐 도구를 여러 좀 바꿔보겠죠. 그리고 누구한테 가서 배우겠죠. 그런 성향이 존재하는 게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 누군가는 운동을 봤을 때, 아, 나 저 운동 더 잘하려고 건강을 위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봐야지 라는 사람이 있는 거고, 또 누군가는 어, 나 수학, 어, 나 이 수학 문제를 더 잘 풀기 위해서, 아, 이게 안 되니까 다른 것도 어, 이건가 저건가 저건가, 어, 저 쌤한테 가볼까 이 쌤한테 가볼까, 이런 것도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고, 악기도 마찬가지. 바이올린을 하고 싶은데 그 바이올린을 더 잘하기 위해서 뭐 어떤 걸 또 추가적으로 내가 탐구해야 되는가. 사실 그런 것들이 알려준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각각 개인마다 그런 어떤 탐구하는 어떤 지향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그 파트가 다를 뿐이고 운동이 그중 하나구나 라는 걸 이제 저희 회원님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좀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악기도 다루, 다루면 다 좋다는 것도 알고 있잖아요. 근데 운동도 하면 좋다는 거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조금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 이제 악기는 뭐 물론 이제 육체적인 만족감도 있을 수 있지만 아마 정서적인 만족감, 어, 감정적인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어쨌든 내 감정이나 생각을 악기로 표현하는 거니까 그런 영역이라면, 운동은 내가 실제로 몸을 움직이면서 살아가는 삶 자체에 좀 가깝게 밀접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안 하는 사람들도 해야 된다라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서 내가 운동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옮기는 게 어, 엄청 힘든 작업이구나. 저희한테 오시는 분들은 이게 생각을 하고 옮기지 못하면서 결국 몸에서 어떤 신호를 보내시는 분들이 이제 어쩔 수 없이 오시는 곳, 내 인생의 시간을 써야 되는데 그 시간을 자기가 생각했을 때 더 다른 데 유의미한, 유의미한 곳에 쓰시다가 여기 안 가면 내가 이 시간을 활용할 수 없구나 해서 쪼개서 오시는 분들. 그러니까 좋은 경험을 하면서 필요성을 느끼고 그 필요성을 더 확장해 나가는 그런 것들을 제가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런 성향이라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어떤 걸 탐구하고 뭔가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그 심리적 장벽이죠. 그 심리 장벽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완벽주의자. 그 저는 완벽주의자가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나 열 번 해야 운동이 되는 걸 알아. 내가 지금 시간을 계산해 보니까 두 번밖에 안 나와. 어, 그러면 두 번 하면 효과가 없네? 안 해. 이것도 완벽주의자 성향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움직이지 못한다. 왜? 운동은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는 있으니까. 그래서 완벽주의자라서 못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이 실패하면 어떡하지? 어, 내가 하다가 포기하면 어떡하지? 난 날 너무 잘 알아. 하다가 그만둘 거야. 그러니까 그 실패한 나를 마주하기 싫은 어떤 그런 감정, 그런 두려움, 이런 것도 좀 포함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귀찮음도 있죠, 사실. 아, 뭐 가야 되는데 아는데 내가 그냥 누워있는 게 더 편하고. 어, 그리고 이것도 제가 들었을 때 조금 놀랐는데 즉각적인 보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아니 맛집은 저기 멀리 있어도 가서 먹지 않냐. 그 시간이 문제가 아닌 것 같다. 운동하면 운동도 뭐 한 시간 투자했을 때 뭔가 하는데 맛집 한 시간 가서 또 삼십 분 기다려서 먹는데 왜 그거 먹냐 그러니까 맛있잖아요. 눈으로 봤을 때 인테리어도 예쁘고 어, 음식도 맛있고 그러니까 보니까 즉각적인 보상이더라고요. 노력에 대해서 바로 반응해요. 운동 사실은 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어, 중강도로 백오십 분 해라. 어, 백오십 분 듣는 순간부터 이제 이미, 근데 그 백오십 분도 한 삼 개월, 사 개월 해야 티가 조금 나죠. 그런 부분들이 즉각적인 보상이 안 되는 부분들도 조금 운동으로 가는 어떤 장벽인 것 같습니다. 그 안에서 이제 일상과 충돌이 발생을 하죠. 나는 원래는 운동 없이 이렇게 살던 사람이었는데 이 모든 걸 다 이겨내면서 이쪽으로 옮겨가야 된다. 그거에 대해서 좀 장벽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장벽이 있는 분들이 나의 삶, 내 삶의 맥락 안에서 나는 지금 어떤 걸 깨줘야 지금 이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뭔가를 가지고 탐구해 나가는 그런 성향을 두 가지 종류로 좀 나누어 보는데, 학습 지향형과 목표 지향형으로 나뉘더라고요. 내가 학습 지향형인지 목표 지향형인지 이걸 파악해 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학습 지향형이 어떤 거냐면 뭔가 새로운 걸 배우고 자신을 성장시키는 과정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뭔가 배우고 발전하는 욕구가 저절로 생겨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 이런 분들이 사-, 어떤 분들이냐면 안 시켜도 돼. 알아서 하는 사람들. 목표 지향형은 목표를 세워야 돼요. 이 목표를 달성하는 거에 대해서 재미를 느끼는 사람. 그 사이에 오는 수단들은 조금 강압적이어도 되더라. 과정보다도 결과에 조금 더 만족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일주일에 나 세 번 했어. 여기에 만족감 얻는 사람들이죠. 세 번 한 결과가 어떻던가 보다도 나 세 번 한 거에 만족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목표 지향이라는 거예요. 그걸 잘 구분해서 어떤 방식으로 내가 운동을 해 나가는지, 혹은 어떤 운동 선생님들이랑 운동을 해야 되는지, 누구든 간에 정규 교육을 받아보신 분들이라면 내가 마음에 드는 선생님이 있었을 거예요. 누군가 스승이 있었을 거거든요. 근데 아, 나는 저 선생님이 별론데 아, 이 사람은 저 선생님을 좋아하네? 그건 뭐 어떤 거냐면 그, 서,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맞는 성향의 사람이냐 아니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어제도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하루에 삼십 분씩 아침마다 자전거를 타신다는 거예요. 주 오 일 동안. 그리고 어제도 너무 귀찮았는데 탔던 이유가 그래도 내일 가서 선생님한테 저 어제 탔어요 라는 말을 하려고 탔다고 하시, 하시더라고요. 사실 저는 강요한 적은 없거든요. 제가 그분, 그분과 대화를 어떤 식으로 했냐면, 아, 그러면 강압적으로 하시는 걸 좀 좋아하시나니까, 아, 나는 이 틀을 짜주는 걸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사실 그게 존중이 아니냐 별개 문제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즉각적인 보상도 이루어지면서 그 틀까지 맞추면 맞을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어, 저는 그러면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십 분씩 주 오 회씩 하세요. 그리고 안 하면 횟수를 차감하겠습니다. 그 다음 질문이 뭐냐면, 그러면 상은요? 했으면 제가 한 세션 드릴게요.
그러니까 저는 그럼 할래요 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아, 이, 그분도 이제 아, 저도 말하다 보니까 어, 이런 걸 좋아하네요 라고 표현을 이제 그때 이제 하시게 되셨더라고요. 하시더라고요. 이 내가 학습 지향형이냐 목표 지향형이냐 요걸 이제 한번 나눠 보시고, 그 나누고 나면 어떤 스타일이 나오거든요. 내가 좋았던 선생님을 상상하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운동 선생님 혹은 싫었던 운동 선생님을 혹은 내가 싫었던 뭐 과외 선생님, 좋았던 과외 선생님을 떠올리면서, 학습 지향형은 일단 어루고 달래면서 지도를 해야 돼요. 아, 괜찮다. 천천히 해도 된다. 어, 충분히 잘하고 있다. 요거 하나만 해도 오늘은 성공한 거다. 요런 대화를 하는 사람들, 하는 분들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칭찬 중심의 분들이 있어요. 아, 좋다. 지난번보다 오늘이 훨씬 잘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오늘을 맞이하고 있으니까 충분히 잘하고 있다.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하시는 분들. 아, 나는 칭찬을 좋아하는구나. 그리고 교육적인 피드백을 해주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이 동작은 허벅지 근육이 튼튼해지고 무릎의 부상에 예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운동을 자세를 잡아가시면 좋습니다. 교육적으로 피드백을 잘해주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아, 나는 어떤 걸 좋아하는구나. 목표 지향형으로 넘어가면 강압적 지도를 나는 원하는 사람들, 약간 군대 조교 같은 스타일이죠. 자, 지금 빡세게 해야 됩니다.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집중하고 딴 생각하지 마세요. 이렇게 강압적으로 푸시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싫지 않아. 막 더 하게 돼. 나 이런 거 좋아해. 그 다음에 성과 중심의 칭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오늘 십 초 빨라졌습니다. 마라톤 오 킬로미터를, 아니, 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 내에 주파를 해야 되는데 이 정도면은 얼마 뒤에 딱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오 초만 더 당겨 봅시다. 성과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해서 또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번 달에 무조건 오 킬로그램 빼야 됩니다. 어, 오 킬로그램 빼야 되니까 그 맞춰서, 그러니까 이번 주에 삼십 분은 무조건 뛰세요. 그러면 거기 목표에 맞게끔 나는 움직이더라. 도전 정신을 계속 푸시하는, 이 정도로 만족하면 안 된다. 더 할 수 있다. 우리는 한 세트 더 가야 된다. 하나 더. 자, 두 개만 더 할게요. 더 올리세요. 드세요. 이렇게 푸시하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신다. 경험했던 선생님들이 어떤 성향이 나랑 맞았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스스로 질문하고 돌이켜보면서 해보시면 두려움 없이, 이게 사실 이것들이 나를 아는 거잖아요. 아, 나는 그 칭찬 이런 걸 좀 좋아하는데 약간 감정적인 격려해주고 막 이런 걸 좋아하니까 그런 곳을 하는 곳은 대부분 어, 어느 공간에 가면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는 곳일까, 뭐 그렇게도 한번 생각해 보면 거기 가서 뭔가 했을 때 조금 더 괜찮은 경험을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 표현이 좀 그렇지만 좀 와일드하게 운동하는 운동 분위기라면 저는 바디 프로필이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건강적인 측면에서도 뭐 어쩔 수 있긴 하지만 뭔가 내가 시도할 때 그 목표를 딱 설정해 두고 행동을 옮기는 작업, 저는 이런 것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게 한번 해보면서 그 경험하는 거잖아요. 사실 그런 것도 내 경험이 그쪽 경험으로 넘어갔고 그 경험에서 오는 또 바뀐 나의 경험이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 연속으로 이어지면 건강관리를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방향을 잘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아, 어떤 걸 좋아했구나. 그러니까 뭐 상담을 혹은 그 문의를 하면서 이분들의 화법이나 어떤 접근 방법이 어떤 식으로 하고 있으니 아, 나랑 좀 잘 맞는구나, 안 맞는구나, 그렇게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을 찾아 나가 보시면 조금 더 좋은 어, 나한테 잘 맞는 곳으로 갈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걸 고민을 했냐라고 저희는 또 도-, 돌아보면 그런 것 같아요. 어찌됐든 저희는 아프신 분들이 좀 더 아프신 분? 뭐 건강상 문제가 있는 분들이 대부분 다 이제 방문을 하시는 곳에서 오랫동안, 그리고 그런 분들을 오랫동안 이제 봐왔으니까 과거의 경험들이 어떻게 이분들을 부정적으로 이끌었는지를 차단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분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사실은 이게 세상에 나쁜 운동은 없는데 나쁜 접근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접근은 어디서 오냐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사람에게 어떤 지도를 했느냐, 어떤 경험을 하게 했느냐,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려면 마음가짐, 마인드셋, 사람의 심리 이런 것들을 뭐 본능적으로 알고 계신 분도 있고 학습적으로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분을 위한 어떤 뭔가 행위를 제공하려면 그분 파악을 잘해야 되는 거고, 그분 파악을 하고 나서 강압적으로 할 것이냐, 좀 이제 칭찬하면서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나눠지는데, 아프신 분들은 다시 말씀드리면 안 좋아지신 분들이 저희는 오는 곳이니까 그 어떤 뭔가 안 좋은 경험을 하고 저희를 찾아오셨단 말이죠. 그러면 그 안 좋았던 경험을 아닌 다른 경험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는 걸 하다 보니 그 성향에 맞춰서 해드리는 게 조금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